이제 <clears throat> 2시 경기 이후 거지. 그러면 이제 3시 경기 이후 축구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가와사키하고 세레소 오사카인데요. 형들 요거는 지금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 새로 고침을 하면 요게 지금 세레소 오사카 쪽으로 배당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어. 많이 빠지고 있어요. 가와사키 배당 올라가고 있고, 가와사키 초기 배당 1.80, 그리고 현재 배당 1.91 올라가고 있고요. 이거는 지금 가와사키보다 세레소 오사카의 최근 경기력이 조금 더 좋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요렇게 지금 현재 3연승 분위기 타고 있고, 거기에다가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최근에 맞대결 전적 내용에서 세레소 오사카가 8경기 동안 안 지고 있다라는 거. 8경기 동안 패배가 없다. 맞대결 전적에서. 이런 부분 생각을 하면 가와사키가 상성이다라는 게 있다라는 게 보는 게 맞을 거예요. 가와사키 상대로 상성이 좋다. 안 진다 잘. 그리고 최근에 3연승 중이다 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을 조금 좋게 봐줄 만하지 않나 라고 봐. 이렇게 보면 지금 가와사키가 요거 지금 아침 경기 제가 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침 경기랑 같이 병행을 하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애매하다라고 뭐 볼 수는 있겠죠. 이제 리그에만 집중을 하면 되니까 뭐 그렇게 볼 수 있는 경기겠지만 어찌됐든 가와사키 좀 부진을 탈출을 하긴 했어요. 요코하마 상대로 직전 경기에. 하지만 기대할 수 있는 요소는 홈 경기다라는 게 분명히 있겠지만 저는 오늘 상성에서 조금 밀리지 않나 라고 봐서 저는 세레소 오사카 풀연승 쪽으로 보시는 게 어떨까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카야마하고 오카야마 니가타. 요 경기는 그냥 배당이 그냥 마음에 안 드는데, 배당이 마음에 안 들어요. 배당이. 오카야마 니가타. 이거 뭐 가야 되는 경기야? 5승 3무 7패, 2승 7무 6패. 예, 둘 다 고만고만한 애들끼리의 경기죠. 이렇게 봤을 때 오카야마가 시즌 출발은 이렇게 보면 나쁘진 않았었거든. 아이씨, 야, 홈에서 잘하는데 요랬단 말이지. 홈에서 4승 2무 나쁘진 않았었어. 그런데 최근 급 흔들리고 있다. 최근에 2무 4패.
홈에서 <laughs> 4승 2무였다가 최근에 요렇단 말이야. 지금 뭐가 문제예요? 지금 4경기 동안 무득점을 하고 있어. 4경기 무득. 예. 이런 부분도 좋게 볼 수는 없겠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이렇게 본다면 오카야마 가는 건 좀 부담스럽지 않나 싶어. 요런 거 있겠고, 반대로 지금 니가타 같은 경우는 시즌 출발은 안 좋지. 반대지 지금. 예, 시즌 출발은 안 좋았던 니가타인데 그래도 최근에는 좀 정신을 차린 듯한 모습이다 라는 거. 그러니까 이 경기는 니가타는 경기력이 회복이 되고 있다라는 거야. 예, 경기력이 회복이 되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 생각을 하면, 예, 니가타가 그래, 예, 니가타가 지지는 않겠다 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풀엔승 쪽으로 빠지고 있어. 그죠? 그런데 애초에 요 경기는 무배당이 2.85야. 지금 떨어져서 2.80이야. 어쩔 수 없어. 예, 무는 깔아야 돼. 그죠? 무 깔고 니가타 풀엔. 예, 요렇게 일단 봐야 되는 경기지 않나 라고 봅니다. 니가타 풀엔. 자, 그리고 형님들 오늘 요 경기가 되게 좀, 요 경기 가지고 제가 어제 존나 막 씨름을 했어. 야, 이걸 뭘 가야 되나. 왜냐하면 형이 지금 광주가 지금 약간, 좀 구설수에 오르고 내리고 있는 게 뭐예요 지금. 예, 광주. 야, 얼마 되도 않는 돈 가지고, 예, 지금 피파, 그러니까 아챔, 아시아, 아챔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지금 광주가 아사니를 데리고 오면서 돈 얼마 되도 않는 거야. 요거야, 요거. 420만원. 그죠? 420만원. 요거를 요 피파에다가 줬으면 되거든. 아니, 420만원. 420만원. 이거를 대여기여금? 대여기여금. 예, 요거를 돈을 줬으면 되는데, 그쪽이나, 그러니까 광주 입장에서는 돈을 보냈대요. 그런데, 이게 그런 게 있더라고. 몇만 원이, 몇만 원? 뭐 계산을 하는데, 몇만 원을 잘못 계산을 했대. 잘못 계산. 예, 그래가지고 다시 그 돈을 돌려보냈대. 광주에다가 돌려보냈대. 그런데 그 돈 주고받고 하는, 예, 돈 주고받고 하는 관계자 있잖아. 관계자. 관계자. 얘가 휴가를 갔대요.
그 돈 주고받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 휴가를 갔대. 그래가지고 그 돈이 들어왔는지 나갔는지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잘 못 썼다 이거야. 그죠? 잘 못 썼대. 신경을 못 썼다가, 그러니까 뭐 인수인계 하는 과정 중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을 한 거야. 예, 그죠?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까지 흘러왔대. 쭉 흘러왔대. 그러니까 뭐냐, 이번에 겨울 이적 시장에서, 10명의 선수를 영입을 했어. 그죠? 10명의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그 영입 선수들 데리고 이번에 봐봐. 아챔 경기 뛰고 리그 경기 뛰고 했잖아. 그러니까 뭐냐, 지금 아챔 측에서 걸고 들어가는 건 뭐냐면은 이 선수들이 다 지금 부정선수다 이거야. 부정선수. 이해돼요, 형님들? 그러니까 뭐냐, 지금 그거 가지고 만약에 건다 그러면 가장 열받아야 하는 팀이 얘네라는 거야, 지금. 고베. 16강에서 고베하고 붙었잖아. 그죠? 광주가 그때 8강 진출하면서 받은 수익금이 5억 8천이래요. 그러니까 저 부정선수로 인해서, 저 부정선수들로 인해서 승리를 거둬가지고 만약에 8강에 진출을 한 거면 저 돈을 몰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그 돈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 이거 가지고 지금 건다 이거야. 420만 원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존나게 지금, 그러니까 오늘 경기도 되게 애매한 게 뭐냐면 지금 여기 아챔 측에서 걸고 들어가는 게 그거예요. 지금 20경기 몰수패를 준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아산이 영입할 때 들어갔던 이 420만 원 가지고. 예, 그러니까 지금 요거 가지고 좀 많이 알아봤어. 알아봤는데 오늘 경기까지 만약에 여기 보이지? 이렇게 보면 보이죠? 맨 아래 봐봐. 지금 겨울 이적 시장에서 10명의 선수를 영입은 관계가 올해 치른 모든 대회 K리그, 코리아컵, 아챔, 엘리트 20경기를 몰수패 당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다. 그럼 뭐냐? 저 이게 문제가 얼마나 애매하냐면 지금 광주하고 경기 치른 팀들 있죠. 그럼 쟤네들 저 몰수패를 주면 거기에서 이제 다른 팀이 승점 쌓은 거 있잖아. 그게 이제 없어지는 거야. 그럼 오늘 이제 오늘 포항 경기하잖아. 이 포항 팀도 야 너네 지금 확실히 저거 매듭 짓고 와라 이거거든 지금. 우리가 지금 오늘 경기 존나 열심히 해서 만약에 이기면 다행인데 <laughs> 이겼어. 몰수패를 당했어. 뭐 이제 그런 부분이 다 생기면은 경기가 애매해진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지금 지금 광주 애들도 아마 지금 머리가 복잡할 거예요. 그럼 지금 그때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들어온 10명의 선수들 있잖아. 그럼 얘네들은 그 공중에 붕 뜬 거거든. 어디 가서 인정도 못 받는 선수들이 돼버리는 거고 이런단 말이지. <laughs> 이해돼요? 뭔 말인지 형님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좀 심각한 것 같아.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아산이 그 연대기여금 420만원. 요거를 지금 아침 쪽에다가 잘 보냈으면 되는 건데, 뒷자리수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예, 아침에서 다시 돈을 돌려보냈어. 근데 광주 쪽에서는 그거는 확인을 안 하고 제대로 된 돈을 다시 안 보냈어. 그죠? 광주는 그게 끝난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부분인데 돈을 돌려보냈다라는 거를 저기 그 격리라고 얘기해, 격리? 그쪽에서는 지금 관계자가 없다 보니까 돈, 예, 그거 계약을 제대로 해결을 못한 거야. <clears throat> 제대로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라서 좀 경기가 꼬였습니다. 경기가 꼬였다. 그래서 지금 아챔에서 행정적 착오, 이런 부분 때문에 징계를 내렸다라는 거. 이게 지금 엿대면 20경기 몰수패를 줄 수가 있다라는 거. 그죠? 그럼 그것 때문에 지금 다른 팀들도 피해를 먹게 생겼다라는 거. 뭐 이래요, 지금. 지금까지의 지금 결과를 말씀을 드린 거야. 오늘 경기에도 만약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한다면 지금 광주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가 되게 애매한 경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이해되지, 형님들? 이게 지금 그래, 재정적인 뭐 행정적인 문제, 예, 이런 문제 때문에 지금 선수들 경기력에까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경기다. 여기는 뭐냐, 분위기로만 보면은 포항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지금 광주 쪽 애들은 좀 애매한 경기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부분이 있겠고, 지금 광주가 최근 경기력이 또 좋은 것도 아니잖아. 광주 최근 경기력 있다고야. 이게 지금 아침 경기 집어넣으면 분위기가 요런 상태였는데 아침 경기하고 컵 경기 빼면 최근 리그 경기만 보면 이래요. 예, 그리고 특히 올 시즌 광주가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요렇다라는 거. 원정 1승밖에 없다라는 거. 요것도 좋게 볼 수 있는, 예, 뭐 그런 건 없지 않나. 간다면 포항 쪽 승으로 일단은 좀 봅니다. 간다면 포항 쪽. 그래도 포항은 기대할 수 있는 건 홈 성적이고요. 예, 올 시즌에 뭐 성적도 뭐 나쁘진 않아. 특히 홈에서는 기대해 볼 만하다. 간다면 포항 쪽. 예, 요렇게 일단 보는 경기 말씀을 드리겠고요. 대구하고 서울인데, 아, 대구 서울.
역시나 대구 쪽은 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요렇잖아. 세징야, 라마스 뭐 이런 거 부상으로 못 나온다 라는 거, 이 부분이 타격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리그 순위를 보면 하위권 팀들끼리의 오늘 경기야. 그리고 지금 FC 서울 같은 경우는 애지간히 답답한 게 최근에 요런 경기를 하고 있어. 7경기 무승이에요. 4무 3패. 애지간히 답답하지. 그 얘네 지금 서울의 이 라인업, 이 스쿼드를 보면 와, 이 정도의 선수들을 보유하고 이런 경기밖에 못한다? 애지간히 답답하다라고 봐야 되죠, 사실. 예, 그죠? 그리고 지금 대구 같은 경우도 해결사가 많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일단 뭐 당연히 세징야 없는 것도 큰 타격이다라고 일단은 봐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대구도 상태가 좋다라고는 얘기할 수는 없잖아. 이렇게 보면 요렇잖아. 지금 최근에 이렇게 보면 11경기 1승 중이야. 예, 그죠? 그리고 홈에서의 강점도 사라졌다라고 봐야 되는 대구기도 하고. 그러니까 요 경기는 뭐냐면 그래도 부진 탈출을 해야 될 팀이 어디겠느냐. 부진 탈출 해야 될 팀이 어디라고 생각하냐. 뭐 그런다 그러면 그래도 그나마 기대할 수 있는 건 대구보다는 서울이 더 간절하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경기는 서울 쪽 승을 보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일단 생각하는 경기다라고 보겠고, 자, 안산하고 인천인데요. 요 경기는 전력 차이가 좀 크다라고 봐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올 시즌 다이렉트 승격팀은 인천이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는 경기입니다. 당연히 지금 뭐 잘하고 있으니까 1위 자리에 위치해 있는 거 아니겠어? 예, 그죠? 예, 직전 경기에 컵 경기 치룰 때 울산 뭐 패배를 했는데 뭐 컵 경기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게 맞지 않나 싶기도 하고, 오늘 경기는 그래도 인천 쪽 승으로 보는 게 맞아 보인다. 예, 좀 사이즈 차이 커 보입니다. 인천 승, 예, 보고요. 뭐 안 들어오면 뭐 재수 없었다라고 봐야지 뭐. 여기 보는 경기고, 전남이고요. 충북 청주인데 전남 뭐 다들 알죠? 예, 전남이 직전 경기 전까지는 원정 경기만 계속 치렀어. 뭐 때문에? 예, 얘네 저기 잔디 상태가 안 좋아서 홈 경기장 <clears throat> 잔디 까느라고, 예, 홈 경기를 못 치렀습니다. 어찌됐든 직전 경기에 이제 홈 개막전 경기를 치렀는데 성남 상대로 2대1 승리 거뒀다. 이러면서 지금 리그 2위까지 올라왔다. 뭐 이런 분위기 오늘 경기까지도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보는 경기입니다. 뭐 그렇게 봤을 때 뭐 충북 청주도 분위기는 나쁘지 않지 않나 라고 일단 보는 것도 맞기는 맞는데요. 예, 그래도 저는 볼 때 전력상으로 봤을 때 전남이 좀 더 좋아 보이고 얘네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홈팀이 다 승리를 가져갔던 맞대결 전적이 있어. 이렇게 보면 홈팀 전남 쪽 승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분위기도 그렇고, 예, 그렇게 보는 경기. 그리고 에이메하고 도쿠시마. 에이메, 도쿠시마. 요것도 일단 보면 최근 분위기가 틀려요. 이거 제가 뭐 얘기를 해야 되겠어? 예, 꼴찌하고 6위 팀하고 경기인데 15경기 1승 요렇게 하는 애들은 어떻게 가겠어? 지금 15경기 6실점 하고 있는 도쿠시마. 예, 지금 수비야, 수비. 예, 수비. 엄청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도쿠시마예요. 6실점, 27실점. 이거 어디 승을 봐야 되겠어? 어때요, 형님들? 예, 그죠? 이거는 분위기로 보나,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을 생각을 해보거나, 그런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홈에서 이런 경기 하고 있는 애들을 어떻게 보겠냐 이거지. 예, 도쿠시마 승쪽 보고요. 자, 그리고 수원FC하고 대전. 지금 대전이 지금 이제 상승세가 꺾였어요. 여전히 지금 뭐 1위는 하고 있는데, 여전히 1위는 하고 있는데, 지금 대전이 너무 달렸다라고 말을 해야 될까? 예, 너무 좋았잖아. 예, 그러니까 1위 자리에 있는데, 최근에 지금 3경기 무승을 하고 있어. 이게 지금 득점력 하락. 예, 여기 뭐 일조하는 게 누구야? 주민규가 안 터지니까 승리하는 경기를 못 만들고 있어. 요런 거. 그리고 지금 뭐 요렇게 수원은 윤빛가람, 이용, 지동원 부상, 요거 타격이고, 지금 대전은 요렇습니다. 안톤 선수 부상, 예, 밥신 햄스트링 부상. 그러니까 양팀 다 주요 선수들 빠져 있는 거, 예? 이런 거, 이것도 있겠고, 지금 대전도 지금 체력적으로 힘들다. 주민규 안 터지니까 이기는 경기를 못 하고 있다. 요런 거, 이런 거 생각하면 그래도 지금 수원 같은 경우는 올 시즌 홈에서 1패밖에 없다. 버티는 힘은 있는 애들이다. 이기는 경기는 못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경기는 지금 지쳐있는 대전, 홈에서 잘 안 지는 수원. 예, 무승부 봅니다. 무승부. 예, 무승부. 자, 그리고 김포하고 서울 이랜드. 지금 김포가 <clears throat> 직전 경기에 컵 경기에서 포항을 잡았어. 포항을. 이거는 뭐 김포 입장에서는 운이 좋았다라고 보는 게 맞겠고, 포항이 경기 버렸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요렇게 보는 경기인데 뭐 김포가 상승세, 그렇게도 생각 안 합니다. 저거 컵 경기 빼고 얘기하면 김포도 그전 경기, 저기 화성한테 이긴 거 빼고 6경기 동안 무승을 하고 있었어. 얘네도 경기력이 썩 그렇게 좋다라고 평가를 못 하겠거든. 요렇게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도 지금 서울 이랜드는 흐름이 나쁘지는 않아요. 올 시즌 지금 2패밖에 없고, 그죠? 최근에 요렇게 보면 7경기 1패밖에 없거든. 분위기로만 보면 김포보다는 서울 이랜드가 좀 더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간다면 이랜드 승. 하지만 상대가 김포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 한 점차 승부 봐요. 서울 이랜드 승무. 2.04 배당이 약간 좀 찝찝하긴 해. 그러니까 이랜드 승무, 무보험을 좀 쳐야 되는 경기지 않겠나. 근데 그래도 승패가 갈린다 치면, 그래도 서울 이랜드 승 쪽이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까지 주간 경기 분석 끝내 볼게요.